안녕하십니까. 나는 농부입니다. 오월 오일입니다. 좋은 날씨입니다. 어린이날이자 이제 부처님 오십니다 날입니다. 참 오월 초 계절의 여왕이라고 하는데 우리 마늘 농가분들, 농민들은 참 바쁜 달입니다. 원래 마늘 대체로 다 괜찮습니다. 좋은데 이제 일부 지방에서는 무름병이 왔습니다. 어, 무름병이 오고 이러는데 방제만 잘 하시면은 뭐 별 탈 없으리라 봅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어, 품마늘 경매가 원래 있을 거라는 정보입니다. 어, 십육 일부터 월, 수, 금 이렇게 해서 시작할 거라고 하는데, 어, 그리고 칠월 일일 날 금마늘 경매가 있다고 합니다. 지금 확실한 건 아니지만은 어, 대체로 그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. 신령 농협공판장, 어, 이방이라든지 창녕, 우포, 뭐, 어, 대체로 한 군데 가면 다 따라가죠. 따라갑니다. 지금 오월 달에는 가장 중요한 것은 마늘종을 빨리 뽑으면 뽑을수록 마늘의 영양분이 뿌리로 빨리 간다. 마늘종을 빨리 뽑아주는 게 좋습니다. 어, 일부 사람들은 마늘종을 길게 해서 이제 뽑기도 하는데 그만큼 시간이 늦어지면, 하루라도 한 시간이라도 늦어지면 주 마늘 뿌리로 가는 시간이 짧다는 거죠. 짧으면 그만큼 영양이 어, 어, 적게 내려간다는 거. 그래서 마늘구가 작아진다는 거. 지금은 이제 크게 이제 배수 관리 잘 하시고, 어, 방제 잘 하시면 됩니다. 마늘종을 뽑는다고 배수를 관리를 갖다가 소홀히 한다든지 방제를 어, 소홀히 하면은 안 되겠죠. 그리고 비료는 주지 않기로 합니다. 어, 알비료는 특히 금지하고, 홍산마늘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서서히 마늘종 올라오기 시작할 겁니다. 시작할 거고, 한지형 마늘은 아직 조금 더 기다려야죠. 조금 더 기다려야 됩니다. 지금 일부 농가에서 마늘 올라오는 게 이제 노랗고, 어, 썩어져 간다고 합니다. 요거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. 여러 가지 병이라든지 병일 수도 있고, 어, 특히 병 중에 녹병이 그렇게 잘 올라옵니다. 그렇게 있을 수도 있고, 뭐 약이나 비료를 치실 때 뭐 혼합해서 강하게 아주 농도가 짙게 쳤다든지 이런 피해도 있을 수 있습니다. 어, 그런 거는 이제 또 한 일주일 전쯤 몹시 말랐을 경우, 몹시 땅이 말랐을 때도 큰 잎부터 먼저 말라 들어가는 게 순서입니다. 그런데 올라오는 첫잎, 첫잎부터 그렇다는 건 저도 어, 잘 모르겠습니다. 그런 경우는 아직 보지를 못했는데 아마 녹병 같은데 일단 방제를 한번 해보시고 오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양파는 무조건 지금 약을 쳐야 됩니다. 약을 쳐야 되고, 약을 치고 그 약 치는데 요소를 조금 넣어서 아직도 치면 좋습니다. 어, 아직 양파가 쓰러지지 않았습니다. 쓰러질 때까지 어, 그렇게 해주시면 더 좋은 양파, 굵은 양파를 어, 수확할 수 있는데, 그러나 이제 자가소비용은 비료를 넣지 않는 게 저장력을 높입니다. 오늘 좋은 날씨, 어, 오월달 마늘 관리 잘 하시고, 어, 이제 마늘 건조장도 이제 준비해야겠죠. 서서히 준비해야 됩니다. 어, 그런 거 바쁜 일정이지만은 열심히 하셔서 원래 마늘 대박 나시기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